현재 시간이 9시 50분입니다. 집에 있다가 집사람이 일이 있어서 나갔다가 9시 조금 넘어서 들어왔는데 교대하고 <laughs> 바로 밖으로 나왔어요. 지금 이제 도로가에서 조금 많이 떨어진 곳으로 좀 안쪽으로 산속으로 좀 들어가야 되는 곳이라서 좀 모양이 그림이 이러네요. 짬낚시고요. 가서 분위기 보고 상황이 안 되면 또 그냥 구경만 하고 집에 갈 수도 있고요. 분위기 괜찮아도 내일 아침까지 할 거는 아니고 새벽에 철수를 할 생각입니다. 한 서너 시간 하고요. 아이고, 산이 골이 깊죠? 민가는 거의 없고요. 옆에 뭐 농막 같은 거 그런 거는 좀 있는 곳이에요. 밤에는 아마 인적이 없을 것 같아요. 낚시는 처음 해보는 곳입니다. 풀에 다리를 긁혔네. 지금 잘 안 보일 텐데 마름 경계 하류권에만 마름이 있어요. 상류에는 중상류에는 마름이 없고 맹탕이고, 요 하류의 제방권에만 마름이 조금 있는데, 뭐 조금은 아니죠. 제법 넓은 군락인데 그 경계 짧은 대로 뭐 2, 3대, 2, 5대, 그 2, 9대 뭐 이렇게 넣어놨고요. 요 앞에 2대나 이런 짧은 데 한두 대, 뭐 옆쪽으로도 저쪽 산비탈 쪽으로 이렇게 산 쪽으로 뭐 서서히 여기 좀 급사겠죠, 아무래도. 그렇게 넣을 생각입니다. 한두 대만 더 넣을게요. 미끼는 지난주에 쓰다 남은 옥수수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집어넣어 놨습니다. 뭐가 사는지 어떤 게 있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처음 해보는 곳입니다, 낚시. 다행히 낚시하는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앉았는데 그래도 낚시 하시는 분이 계시다 하면은 이렇게 하기는 조금 민폐죠. 우와! 뭐야 이거? 와, 찌를 다 올려서 눕혀버리네. 계곡지 특유의 길쭉한 붕어. 와, 길쭉하네요, 붕어가. 길이는 7치입니다. 7치. 빵이 없어요, 빵이. 첫수로 7치가 나왔습니다. 오, 대박인데? 아직 대도 덜 폈는데. 바로 놔주겠습니다. 바로 놔줄게요. 도심에 가깝지만 도로가에서 많이 떨어진 산으로 조금 골을 타고 깊게 들어온 그런 곳이고, 수심은 한 1m권이고요. 깊지 않습니다. 좀 전에 입질을 올라오는 거는 제대로 못 봐가지고 다 올라와서 이제 눕는 상황에서 발견을 했거든요. 한 번에 깊이 먹었더라고요. 이렇게 조용한 곳에, 우측 1번 빨간 케미, 지금 화면상에 빨간 케미 살짝 꿈틀 했습니다. 뭔가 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적 드물고 외진 이런 곳에 저처럼 혼자 다니는 사람이 잘 없어요. 저는 뭐 이런데 크게 상관 안 하고 오거든요. 와, 고기 뛰는 소리가, 와, 어마어마한 녀석이 뛰는데 고기 크기가 소리가 장난이 아닌데요. 저게 붕어라면 4자 넘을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우측 4대는 마른 경계에 붙여놨고요. 좌측 2대는 맨바닥이에요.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긴대를 펼 생각이 없기 때문에 짬낚이니까 짧게 탐사 겸 해서 올라온 거라서 일단 붕어 있는 거 확인했고, 현재 이곳은 만수 대비해서 물이 한 2m 정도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곳도 깊은 계곡지죠. 만수가 되면 현재 찌를 세워 놓은 곳이 수심이 3m가 넘겠죠. 아주 깊은 그런 계곡지는 아니더라도 제법 깊이가 수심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만수가 되면 중류권에는 낚시 자리가 안 나와요. 사람이 앉을 수가 없습니다. 상류랑 제방, 무너미 요런 쪽에 밖에는 낚시 자리가 안 나오고요. 현재 상류권은 바닥이 다 보이는 상태. 아이고, 요렇게 새우가 크진 않은데 조금 있긴 있네요. 아, 저는 왜 내려갔지? 혹시 참붕어가 서식을 하는지 어떤지도 모르겠네요. 채집망에는 어분 안 넣고 옥수수만 몇 알 넣어놨는데 채집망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죠. 말고 들어가는데 재봐야 되겠네요. 오, 에헤이.
얘는 사륜고동 하나 나왔습니다. 아, 여기도 이런 거북이가 있네요. 아, 거북이 냄새가. 올라옵니다. 와, 이건 뭐고? 붕어가 4치? 3, 4치 정도 되는 새우 먹고 나왔어요. 붕어 진짜 올리긴, 아이고, 고등어도 아니고 뭐가 튀죠. 뜁니다. 엄청 뛰는데. 그래. 아이, 정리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이슬도 많이 내렸네. 이슬이 많이 내리네요. 그래서 더 춥게 느껴지네요. 아이고, 마지막이라고 입질 한번 해주네요. 옥수수에.
이제 입질이 시작되는 건가? 집에 가야 되는데. 한 6치. 이래 보여도 6치. 이래 보여도 6치입니다. 길이가. 안 나올라나? 5치. 홀쭉하네요. <laughs> 이렇게 얇게. 의외로 미끼 도둑이 거의 없어요. 이곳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와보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철수하겠습니다. 정리는 다 했어요.